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출석하는 장면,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조금 초췌한 모습으로 지금 법정, 법정으로 들어가는 모습. 저희 소리는 잘 들리지 않습니다만 저 뒤에 있는 기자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로 보이는 한 분이, 한 여성분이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하면서 잠시, 잠시 소란이 있기도 했었다는 증언이 들어와 있고요. 오늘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에 증인으로 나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는 차은택 전 감독입니다. 오늘 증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수의를 입은 모습으로 저렇게 재판정에 터벅터벅 걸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문, 어, 문체부 이 차관을 지냈던 김종 전 차관도 저렇게 오늘은 증인으로 출석하기 때문에 차은택 감독과는 달리 저렇게 양복, 평상복 차림으로 법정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아시다시피 차 씨를 상대로 검찰은 박 전 대통령의 직권 남용 혐의에 대해 캐 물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관심은요, 가장 관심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구속 만기가 다음 달 십육 일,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검찰 쪽에서 이 기간을 연장해달라, 육 개월 연장해달라. 그렇게 되면 내년 사월까지 구속이 연장이 되는데 이걸 이제 법원이 받아들여 줄지 안 받아들여 줄지 좀 이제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는 진단서를 떼갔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진단서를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건강이 안 좋다, 이렇게 주장을 하려고 지금 그런 방법을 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영하 변호사 입장에서 성모병원 가서 그 진단서를 떼갔다는 말은 결국 재판에서 어쨌든 판사가 아마 추석 연휴 지나고 나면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예.
양측의 의견서를 받아서. 그래서 연장되는 것을 좀 막아보려는 의도를 가지고서 아마 진단서를 떼어간 것 같은데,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진단서에 뭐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 전해진 내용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어, 나이가 들어가면서 퇴행성 질환들이지 그 크게 건강에 문제가 있는 질환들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결과, 결과를 우리가 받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다고 하면 이걸 떼갔다고 해서 특별히 재판부에서 어, 뭐 구속을 어, 정지하고 풀어줄지 그건 좀 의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이제 유영하 변호사 입장에서 지금 상황에서 만약 그것도 안 내면 제가 볼 때는 뭐 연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것 같고, 그런 차원에서 아마 진단서를 제출하면서 건강이 안 좋으니 구속 상태를 좀 면하게 해달라 라고 하는 주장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네.
음.
근데 사실 첫 구속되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근데 저도 뭐 법원 출입도 해자, 해봤습니다만 이렇게 연장하는 경우는 이렇게 많이 연장한 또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그렇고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잘 못 본 것 같아요.
실무적으로는 거의 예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일 심 구속 기간이라는 것이 있어서 우리나라는 육 개월 안에 일 심 재판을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만약에 그 기간 동안 못 끝내면 보석으로 피고인을 풀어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죠.
네.
다만 추가 기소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다른 건으로 또 기소가 되는 경우에 그 추가 기소된 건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해서 이 개월 단위로 연장을 하는 경우는 간혹
네. 네.
아, 이 개월 단위예요, 그것도?
있습니다만, 원래는 이 개월 단위로 이제 세 번까지 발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아, 예.
근데 지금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추가 기소된 사건이 없기 때문에 시월 십육일이 구속 만기로 그 전까지는 뭐 선고를 하든지 아니면 보석으로 신병을 풀어줘야 되는 경우인데, 검찰에서는 이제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 그 건으로 다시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법원에 요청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좀 희한한 게 통상의 경우에 구속영장은 이제 검사가 법원에 청구를 해서 법원이 발부를 해주는 게 통상의 예인데, 이 경우에는 영장 청구는 검찰이 안 하고
예. 예.
네.
법원에서 직권으로 영장을 좀 발부해달라고 사실상 요청한 상태입니다. 그
예.
아, 그렇군요.
형태도 조금 희한하기는 하고, 다만 검찰에서 주장하는 바는 이거 같아요.
네.
한 이십 년 정도 된 대법원 그 판결 중에 하나가 한 건으로 육 개월을 넘겨서 구속을 하더라도 반드시 위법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뭐 이런 취지의 판결이 하나 있기는 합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뭐 대단히 그 판결 내용도 반드시 불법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취지지, 막 그게 뭐 해도 된다 아니면 뭐 그게 원래 합법이다 이런 취지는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이라면 아, 기존의 법과 아, 실무 예에 따르면 시월 십육일까지 재판을 선고를 못할 상황이면 피고인을 보석으로 석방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음.
네.
법과 원칙에 맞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법과 원칙에는 이제 맞을 수 있다는 이제 법조인이셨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지금 사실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나 조윤선 전 장관도 검찰의 추가 조사에 대해서 응하지 않고 비협조적이라는 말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만약에 석방됐을 경우에 지지자들에 둘러싸여서 못 나올 수도 있고 또 몸이 아프다는 뭐 이런 등등의 이유로 재판이 자꾸만 더 늦어질 가능성에 대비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검찰이나 법원의 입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직도 신문조차 못한 너무나 많은 증인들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도저히 이거 맞출 수가 없, 없으니까 연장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게 이제 그쪽에 논리인 거죠.
그렇죠. 이번 사건 자체가 너무 방대하고 또 증인들이 너무 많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도 증인들을 많이 신청했고 그 재판 기록을 받아들이자고 했더니 그것도 반대하고 있는 증인들을 다 그냥 듣자고 얘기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끝나서 일반적으로 재판들은 육 개월 안에 끝날 수 있는 그게 상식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육 개월 안에 끝내고 대체적으로 이제 선고가 이루어졌지만 이번 재판 같은 경우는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사건이었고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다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 건강상 이유로 여러 번 재판에 출석도 안 하셨고 이런 이유들 때문에 연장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이 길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육 개월 안에 못 끝낸 상황이고 그렇다고 하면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만약에 어, 구속이 안 되고 풀려나서 재판을 받게 되면 재판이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여러 가지 사유로 출석을 안 하거나 또는 뭐 지지자들 때문에 출석이 안 되지는 여러 가지 상황, 물론 그게 법적으로 타당하냐 안 하냐는 또 법조계에서 따지는 문제지만 그런 차원에서 검찰 입장에서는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해서 어쨌든 결과를 빨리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도 어떤 식으로든 빨리 결과가 나오는 것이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특별히 법에 문제가 없는 한, 법률적으로 문제가 없는 한 어, 영장을 발부해달라, 또 연장을 연, 연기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 검찰이나 재판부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구속 만기가 다음 달 십육 일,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검찰 쪽에서 이 기간을 연장해달라, 육 개월 연장해달라. 그렇게 되면 내년 사월까지 구속이 연장이 되는데 이걸 이제 법원이 받아들여 줄지 안 받아들여 줄지 좀 이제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는 진단서를 떼갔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진단서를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건강이 안 좋다, 이렇게 주장을 하려고 지금 그런 방법을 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영하 변호사 입장에서 성모병원 가서 그 진단서를 떼갔다는 말은 결국 재판에서 어쨌든 판사가 아마 추석 연휴 지나고 나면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예.
양측의 의견서를 받아서. 그래서 연장되는 것을 좀 막아보려는 의도를 가지고서 아마 진단서를 떼어간 것 같은데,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진단서에 뭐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 전해진 내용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어, 나이가 들어가면서 퇴행성 질환들이지 그 크게 건강에 문제가 있는 질환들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결과, 결과를 우리가 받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다고 하면 이걸 떼갔다고 해서 특별히 재판부에서 어, 뭐 구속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출석하는 장면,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조금 초췌한 모습으로 지금 법정, 법정으로 들어가는 모습. 저희 소리는 잘 들리지 않습니다만 저 뒤에 있는 기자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로 보이는 한 분이, 한 여성분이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하면서 잠시, 잠시 소란이 있기도 했었다는 증언이 들어와 있고요. 오늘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에 증인으로 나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는 차은택 전 감독입니다. 오늘 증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수의를 입은 모습으로 저렇게 재판정에 터벅터벅 걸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문, 어, 문체부 이 차관을 지냈던 김종 전 차관도 저렇게 오늘은 증인으로 출석하기 때문에 차은택 감독과는 달리 저렇게 양복, 평상복 차림으로 법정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아시다시피 차 씨를 상대로 검찰은 박 전 대통령의 직권 남용 혐의에 대해 캐 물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관심은요, 가장 관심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구...
어, 정지하고 풀어줄지 그건 좀 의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이제 유영하 변호사 입장에서 지금 상황에서 만약 그것도 안 내면 제가 볼 때는 뭐 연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것 같고, 그런 차원에서 아마 진단서를 제출하면서 건강이 안 좋으니 구속 상태를 좀 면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주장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네.
음.
근데 사실 첫 구속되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근데 저도 뭐 법원 출입도 해자, 해봤습니다만 이렇게 연장하는 경우는 이렇게 많이 연장한 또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그렇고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잘 못 본 것 같아요.
실무적으로는 거의 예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일 심 구속기간이라는 것이 있어서 우리나라는 육 개월 안에 일 심 재판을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만약에 그 기간 동안 못 끝내면 보석으로 피고인을 풀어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죠.
네.
다만 추가 기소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다른 건으로 또 기소가 되는 경우에 그 추가 기소된 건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해서 이 개월 단위로 연장을 하는 경우는 간혹
네. 네.
아, 이 개월 단위예요, 그것도?
있습니다만, 원래는 이 개월 단위로 이제 세 번까지 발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아, 예.
근데 지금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추가 기소된 사건이 없기 때문에 시월 십육일이 구속 만기로 그 전까지는 뭐 선고를 하든지 아니면 보석으로 신병을 풀어줘야 되는 경우인데, 검찰에서는 이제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 그 건으로 다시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법원에 요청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좀 희한한 게 통상의 경우에 구속영장은 이제 검사가 법원에 청구를 해서 법원이 발부를 해주는 게 통상의 예인데, 이 경우에는 영장 청구는 검찰이 안 하고
예. 예.
네.
법원에서 직권으로 영장을 좀 발부해달라고 사실상 요청한 상태입니다. 그
예.
아, 그렇군요.
형태도 조금 희한하기는 하고, 다만 검찰에서 주장하는 바는 이거 같아요.
네.
한 이십 년 정도 된 대법원 그 판결 중에 하나가 한 건으로 육 개월을 넘겨서 구속을 하더라도 반드시 위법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뭐 이런 취지의 판결이 하나 있기는 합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뭐 대단히 그 판결 내용도 반드시 불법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취지지, 막 그게 뭐 해도 된다 아니면 뭐 그게 원래 합법이다 이런 취지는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이라면 아, 기존의 법과 아, 실무 예에 따르면 시월 십육일까지 재판을 선고를 못할 상황이면 피고인을 보석으로 석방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음.
네.
법과 원칙에 맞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법과 원칙에는 이제 맞을 수 있다는 이제 법조인이셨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지금 사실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나 조윤선 전 장관도 검찰의 추가 조사에 대해서 응하지 않고 비협조적이라는 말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만약에 석방됐을 경우에 지지자들에 둘러싸여서 못 나올 수도 있고 또 몸이 아프다는 뭐 이런 등등의 이유로 재판이 자꾸만 더 늦어질 가능성에 대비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그렇죠.